안녕하세요. 공시와 투자 키팩터를 통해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준 태린이 아빠입니다. 내용 보시고 도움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 선행 순환 변동치도 즐겨찾기를 해놓고 세팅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구글에서 이 경기 선행 순환 변동치라고 검색을 하시면 선행지수 순환 변동치라는 거는 이제 추세와 순환 계열인 선행종합지수에서 추세 요인을 제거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밑에 보면 e나라지표가 있죠. e나라지표를 클릭하신 다음에 즐겨찾기를 하셔야 됩니다. 실제 화면을 보시게 되면은 이 경기종합지수라고 되어 있고 주황색은 동행이고 노란색은 이제 순환 변동치입니다. 이 순환 변동치가 이 예전 데이터까지 좀 긁어서 나중에 보시게 되면 2021년도 6월달 이후로부터 쭉 빠지기 시작해요. 그러다 보니까 코스피의 작년 고점이 2021년도 6월쯤이었잖아요. 이게 어느 정도 설명력이 있는 거죠. 그런데 이 2021년도 하반기에도 얼마나 이제 주식에 관련된 어떤 투자 가능한 종목들이 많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선행지수 순환 변동치가 고점에서 떨어진다고 무조건 주식을 다 판다라고 그런 전략보다는 주식 비중을 좀 줄여가면서 우리가 뭐 모멘텀 있는 주식들로 좀 대응해 나가는 전략들을 하는 게 맞고, 이제 바닥에서 이제 이게 turnaround 할 수 있느냐 이런 거를 봐야 되는데, 이 데이터가 8월 1일에 나왔거든요. 8월 1일에 나오는데 6월 달 거 데이터가 있잖아요. 그래서 7월 달 거 데이터는 9월 1일, 그 다음에 8월 달 거 데이터는 그 다음에 10월 1일에 나올 겁니다. 그래서 매년 매월 초에 우리가 이거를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4월 달에 일단 반등을 했어요. 4월 달에 반등을 하면서 아마 6월 달에 이제 확인을 했고, 시장에서는 경기선행지수 순환 변동치가 bottom을 찍으니까 조금 더 이제 그 7월 달에 어떤 저점에 대해서 시장에서 좀 확신을 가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 경기선행지수 순환 변동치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이런 고민들을 해야 되는데, 이게 구성 요인을 이 보도자료, 통계청 보도자료에서 보시게 되면 여러 개 이제 구성 지표가 있습니다. 이 구성 지표 중에서 우리가 그나마 좀 확인할 수 있는 게 장단기 금리차인데, 이 장단기 금리차는 이 kofiabond.or.kr, kofiabond.or.kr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즐겨찾기를 두 개를 해야 되는데, e나라지표에서 경기선행지수 순환 변동치랑 그리고 kofiabond.or.kr에서 여기 최종 호가 수익률을 클릭을 하세요. 그리고 여기 여러 가지가 클릭이 되어 있을 텐데 그냥 다 지우고 요 두 개만 2년이랑 저는 뭐 10년물 이렇게만 보거든요. 이걸 조회를 눌러 보신 다음에 이걸 엑셀로 다운받아 보면 됩니다. 엑셀로 다운받아서 보면 저는 이제 이렇게 엑셀을 다운받았고 오름차순으로 정리를 해서 이 장단기 금리차를 만들었죠. 장기금리 10년에서 단기금리 2년을 그냥 뺀 거고요. 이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이 7월 달에 이제 장단기 금리차가 축소가 됐잖아요. 그렇다면은 이제 이 구성 요소인 장단기금리차가 7월 달에 또는 8월 달에는 이 영향을 안 좋은 영향을 줄 것이고, 그렇다면은 이 경기선행지수의 순환 변동치는 7월이나 8월 달에는 좀 슬로우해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7월, 8월 거를 확인하는 거는 뭐 9월이나 10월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쯤에는 약간 이제 경기가 좀 안 좋아지는 어떤 모습들을 시장에서 계속 확인해 나갈 수가 있고, 지금은 이제 당분간은 계속 종목 플레이가 가능한 시장인 것 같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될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번 시장 안에서는 이 e나라지표에서의 경기 선행지수 순환 변동치가 지수의 설명력이 높기 때문에 이걸 계속 월초마다 확인을 하시고, 중간중간에 이제 이런 채권금리도 이 코피아 본드.or.kr 이걸 구글에서 검색을 하셔가지고 즐겨찾기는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